유정이랑 중앙공원에 단풍 구경하러 왔어요. 유정아, 가자. <laughs> 옷 좀 내려야겠다, 유정아.
네?
옷 좀 내려야겠어. <laughs> 응. 여기까지 휠체어 타고 왔으니까 이제 걷자, 유정이가.
집에요? 볼까요?
어, 여기 좀 운동하고 가요. 출발.
이거 뭐예요?
여기 인라인장이네.
좁아.
유정이 와요. 아이고, 잘 오네. 아, 힘들어. 유정이 일로 왔어요. 무슨 행사하나 봐, 유정아. 유치원생들 행사하나 봐.
출발요?
어, 동생들. 왜, 왜? 왜? 어?
시.
화장실 갈 거야?
네.
화장실 갈자. 이제 화장실도 갔으니까 가자.
식당이에요?
아니, 여기 공원 단풍 구경하러 왔잖아.
음.
음. 여기 봐봐. 노랗고 빨갛고. 저게 노란색이 저게 뭐야?
음, 빨간색.
빨간색은 단풍이고 노란색은 뭐야?
음.
은행나무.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똥.
<laughs> 맞아, 은행 열매에서 똥냄새 나지. <laughs> 어, 놀이터도 있다. 놀이터.
애기 고기.
어, 놀이터 가볼까? 응. 어, 놀이터 있는 쪽으로 가보세요.
싫어. 아니요, 싶어요.
안 돼, 모자 써야 뜨거워.
아니요.
더워? 안 돼, 안 돼. 운동해야 돼, 유정이. 올 때는 그, 타고 왔으니까 여기서는 운동해야지.
네, 알겠어요. 선생님, 잡아줘요.
자, 그러면 오늘의 출
엄마, 맘마이 무서워요.
어? 멍멍이 무서웠어. 지나갔잖아. 가자, 이제. 어, 저쪽으로 갔지? 어, 앞으로 가.
여기요.
어, 지나갔어, 멍멍이.
여기요.
어, 걸로 갔어. 우리는 반대로 가자. 앞으로 가.
아, 오늘 주인공.
고, 고. 저기, 저,
아, 우리 팀 좋아요. 청팀 좀 반갑습니다. 자, 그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배팀을 먼저 한번 목소리를 들어볼게요.
가자.
배팀을 고르면, 아, 우리 멋진 배팀. 오늘 다치지 말고 신나고 재밌게 운동회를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걸 어쩌죠?
유정아, 왜 안 와?
이걸 어쩌죠?
응?
큰일 났어요.
가자.
오늘은 목소리 큰 사람이 선물을 마구마구 다 가져가시는 날입니다.
운동해야 돼. 운동 걷기 싫어도 해야지.
고민 좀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청팀!
아, 저 구경할 거야?
번호.
치즈. 아니, 아니, 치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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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니스. 여기 테니스장도 있지.
아니요. 맞다. 아.
하늘이 왔다. 왔다요. 아니요.
아, 유정이 잘 걷는다. 어?
아파하고.
아파? 엄마 밀까?
네?
엄마 밀어? 땀나? 땀나도록 걸어야 돼, 유정이.
아니, 근데 웃긴 거.
아니야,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여기 산책하기 좋다, 길. 산책하는 곳으로 가자. 유정아, 언덕길인데 올라갈 수 있겠어? 어, 유정이야, 파이팅! 하나, 둘, 셋, 출발!
아,
하나, 둘, 셋, 출발! 하나, 둘, 셋, 출발! 아, 힘들어. 아니야? 갈 수 있어?
아,
오, 오, 유정이 체력 짱이다.
아,
오, 유정이 대단한데. 음악 나온다, 음악 나온다. 치어리더네, 치어리더. 응?
아니요.
일 등, 여기 봐봐, 경치 봐봐. 와, 오빠 있어?
오빠예요, 오빠요. 아니, 아니.
언니, 언니들 춤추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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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깜짝이야.
유정이 땀나요?
아, 한 번요?
응. 아니, 이쪽으로 가자, 이제.
집에요?
이쪽으로 가요, 이쪽으로.
네. 아, 아, 더워.
더워, 더워. 갑시다, 출발.
조금만.
조금 볼 거야?
네.
어, 봐봐. 춤 얼마나 이쁘게 잘 추나 봐봐.
맞아요?
응. 어, 땀나. 갑시다. 힘들어? 물 마셔. 응. 아이고, 빨가네.
아, 한참 주세요.
유정이 물 마셔요.
아니, 이거 뭐예요?
행사하지? 물 따서 먹어. 시원하게.
아니, 다음에.
어, 괜찮아, 먹어. 유정아, 오늘 단풍 구경하니까 좋아?
네.
엄마랑 단둘이 데이트네.
한글.
응? 저기 단풍 구경 봤어요?
네, 한 번요.
어? 어떤 단풍이 있었어, 유정이? 무슨 색깔이야, 단풍이?
빨간색.
빨간색. 그 다음에?
노란색.
어, 노란색. 어, 유정이 똑똑하다. 빨간색 단풍잎, 노란색 은행잎 봤지?
네.
유정이는 무슨 색깔 이뻐?
아빠는, 엄마는?
엄마는 노란색. 엄마 노란색 은행잎도 이뻐. 유정이는?
아빠는?
유정이 무슨 색깔? 빨간색하고 노란색 중에서.
빨간색.
아, 유정이는 빨간색.
어.
자, 우리 이제 편히 쉬고 있지?
네.
유정이 이제 지금 유정이 보는 유튜브잖아. 유정이한테 빠이빠이 해줘. 유정이가 보는 유정이한테. 이따 봐. 하트. 하트 또 주머니에 꺼내줄 거야. 어, 어, 유정이한테 하트 보내줘. 우리 유정이한테 하트 사랑해.
어, 어머?
없어? 하트 없어? 여기 있네. <laughs> 엄마도 같이 유정이 주머니에서 엄마 꺼낼까?
아니요?
자, 같이 꺼내자. 하나, 둘, 셋. 하트. <laughs>
왜? 나는 날, 일만
집에 가요, 우리.
바이바이.
바이바이.
하트.
하트.